여보세요? 정판사? 나요. 네 연수원 동기. 어? 아이, 뭐 우리가 서로 안부 묻고 그럴 처지는 아니잖아. 뭐 좋은 일로 전화한 것도 아니고. 야, 거두절미하고 어 오늘 니네가 판결한 거 잘 봤다. 어. 야, 일 심에서 누가 봐도 유죄인 거를 니네가 기가 막히게 그냥 무죄로 뒤집었더라. 그래서 뭐 이제 너 어떻게 대법관 가는 거요? 아니면 뭐 헌법재판관 될래나? 아니면 뭐 공천 받아가지고 금배지 따는 거요? 어이 새끼야! 야, 나도 좀 껴줘라. 그 잘난 좌파 사법 카르텔에. 어? 나도 좀 거기 껴가지고 떵떵거리고 좀 해먹게. 네가 옛날부터 우리 법인지 뭔지 그거 연구한다고 할 때부터 내가 너 진작으로 내 좌파인 건 알아봤는데 네가 진짜 이렇게 너의 직업적 양심을 버려가면서까지 이런 젖같은 판결을 내릴 줄은 꿈에도 몰랐다 정말. 뭐? 너 혼자 한 게 아니라 세 명이서 합의해서 결정한 건데 왜 그러냐고? 누가 뭐래? 그러니까 니네 세 명 다 똑같다고 이 새끼야! 그냥 미리부터 무죄라고 딱 정해놓고 쓴 거 아니야 판결문. 아니야? 아니야? 야, 아무리 자리도 좋고 권력도 좋고 돈도 좋다지만 판결이라는 게 씨발 납득이 가야 될 거 아니야, 납득이. 너 솔직히 얘기해봐. 너랑 나랑 십오 년 전에 저기 스카이 칠십이에서 여름에 골프 친 거 기억나? 기억 안 나? 잠깐만 있어봐. 내가 사진 보내줄게. 어, 갔을 거야. 봐봐. 기억나? 기억나지? 기억나지? 근데 왜 그랬어 이 새끼야! 야, 아무리 시간이 흘렀어도 사진을 보면 누구나 다 기억이 나는 건데, 그래서 사진이란 걸 찍는 건데 그 사진을 보고서도 같이 골프를 안 쳤다고 거짓말하는 사람의 말이 맞다고 판결을 해? 그리고도 네가 판사야 임마! 뭐? 그 사진이 조작일 가능성이 있다고? 아, 나 씨발 지금 뭐 시골 총구석에서 판사질하고 있다고 누굴 병신으로 하나. 야, 확대한 게 조작이야? 아니, 자고로 조작이라 하면 뭐 얼굴을 바꾸거나 배경을 바꾸거나 뭐 그런 게 조작 아니냐? 원래 사진을 더 선명하게 확대해서 보여준 게 그게 어떻게 조작이야 임마! 내가 살다 살다 씨발 무슨 캡처가 조작이란 말은 처음 들어보네 진짜. 야, 그럼 앞으로 운전하다가 카메라 찍혀가지고 과태료 날라오면은 그 과태료 고지서 안 해도 다 사진이 확대해서 나온 거니까 과태료 안 내도 되겠네? 안 내도 되는 거지? 그지? 백현동도 그래. 국토부가 협박을 해서 어쩔 수 없이 용도를 변경해줬다고 그걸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을 그렇게 거짓말을 했는데 그것도 처벌할 수가 없다고? 혹시 누가 너 협박하니? 무죄 주라고? 그러지 않고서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판결을 하냐고. 국토부가 보낸 공문서에 시가 알아서 하라고 떡하니 나와 있는데. 뭐? 국토부에서 공문을 세 번이나 보냈기 때문에 그것이 독촉의 취지로 볼 수가 있다고? 아, 맛이 후딱 가네 정말. 얘 어떻게 해야 되냐? 야, 막말로 공문이 세 번이 아니라 삼십 번이 왔다 치더라도 그 공문서에 니네가 알아서 하라고 써있으면은 야, 그거 신경 쓰지 마. 씨발 우리 보고 알아서 하래잖아. 이렇게 버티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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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이 나왔어 공문서가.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 어쩔 수 없다. 야, 용도 변경해줘. 어, 나 무서워. 그것도 사 단계, 사 단계 해줘, 사 단계. 이런다고? 너 도라이야? 야, 내 말 똑바로 들어. 니네가 지금 오늘 무슨 짓을 한 줄 알아? 앞으로는 온갖 더러운 짓은 말단 직원 시키고 나중에 걸리면은 그 직원 모른다고 하면 되고, 같이 여행 가고 골프 치고 손잡고 사진 찍어도 걸리면 모른다고 하면 되고, 재판에서 증인은 아무런 쓸모도 없으니까 그냥 시간만 때우고 가면 되고, 사진이란 건 확대하면 증거가 안 되니까 화장실에서 몰카를 찍었어도 확대해버리면 그만이고, 땅 관련해서 문제가 생기면 무조건 국가가 협박했다고 말하면 되는 그런 사람이 대통령도 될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니네가 만든 거라고. 알아? 내 지켜볼게. 이 일을 계기로 니네가 앞으로 얼마나 좋은 자리로 가는지.